재물이란 단어는 원래 사람이 의지하는 것이라는 의미를 지닌 어근으로부터 왔다고 봅니다. 내가 가진 재물을 나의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재물을 의지하는 사람이요, 재물을 주인으로 삼고 사는 사람입니다. 반면에 내가 가진 재물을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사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이여, 우리가 의지하는 것이 재물입니까? 하나님입니까? 둘 다 의지할 수는 없습니다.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